안녕하세요. 행복드림 윤춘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의 뉴스 읽기 시간에는요, 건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참 어려움을 겪고 있지요. 또 많은 분들이 건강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 뭐 재택근무, 또 사회적 거리두기, 뭐 이러한 각종의 상황에 따라서 많은 분들이 참 건강에 관심을 많이 갖고 또 이러한 와중에 피로감을 느끼고 있는데요. 오늘은 왜 나는 항상 피곤할까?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코메디닷컴에서 기사가 올라온 것이 있어서 그 기사를 중심으로 해서 한번 오늘의 뉴스 읽기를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천이십 년 십이월 팔일 날 게재된 코메디닷컴에서 자도 자도 졸려 내가 항상 피곤한 이유라는 그런 기사 내용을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피로와 만성 피로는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피로가 오랫동안 지속되는 만성 피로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한번 살펴보면요. 일반적인 피로는 휴식을 취하거나 밤잠을 잘 자고 일어나면 사라진다고 합니다. 운동을 하고 나서 발생한 피로는 휴식을 취하면 없어지고요. 어젯밤 제대로 못 자서 발생한 피로는 오늘 밤 잘 자면 사라진다는 것이죠. 반면 만성 피로는요, 항상 에너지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고 일은 물론 취미 활동조차 하기 귀찮을 정도로 무기력한 상태가 지속된다고 합니다. 집중력이 떨어지고요. 적정 수면 시간을 채워도 수면의 질 자체가 떨어지기 때문에 피곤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만성 피로는 평소 수면 시간이 부족해 장기적으로 피로감이 느껴지는 것일 수도 있으나 감정적인 스트레스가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다른 의학적인 컨디션 때문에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신경과학 동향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염증이 만성 피로를 일으키는 주된 요인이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 피로감을 증상으로 하는 질환들이 많은 것이 되겠죠. 따라서 만성 피로에 시달리고 있다면 우선 잠이 부족하지는 않은지, 또 규칙적인 운동을 하지 않아 체력이 쇠잔해진 상태는 아닌지 살펴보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수면 부족과 신체활동 부족은 특별한 질환 없이 지속되는 피로의 가장 흔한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매일 일곱 시간 정도의 적정 수면을 취하고 있고 주 백오십 분 정도의 중간 정도 운동을 하고 있다면 이때는 만성피로의 또 다른 원인을 생각해 봐야 한다고 합니다. 우선 식습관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평소 먹는 음식에 정제된 당분이 많이 들어있다면 피로감을 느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럴 때는 통곡물, 불포화 지방 등이 포함된 보다 건강한 식사를 해보는 것이 좋은데요. 이를 통해서 적정한 영양분과 에너지를 보충하면 피로감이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요, 특별한 질환 없이 피로감이 발생하는 데는 과체중이나 비만, 스트레스, 감기약이나 향히스타민제와 같은 특정 약물, 음주 등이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체중이 많이 나가면 활동 시 많은 에너지가 소모되기 때문에 정상 체중일 때보다 피로감이 커진다는 것입니다. 만약 잠, 운동, 식사, 음주 등 모든 생활 습관에서 별다른 문제가 없다면 특정 질환이 원인은 아닌지 고려해 봐야 한다고 하는데요. 관절염, 빈혈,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나 루푸스와 같은 자가 면역 질환, 거식증 등의 식이장애, 당뇨, 섬유근육통, 신장병, 간질환 등이 모두 피로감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우울증과 같은 정신장애도 피로를 부르고요. 암 환자의 대다수도 피로감을 호소한다고 합니다. 또 독감이나 코로나십구 등 감염병도 피로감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러한 것들을 한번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 피로감과 함께 다른 증상들이 함께 나타난다면 병원을 방문해 보는 것이 좋다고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열이 난다거나 갑자기 체중이 줄었다거나 두통 등의 통증이 발생한다면 병원에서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가슴 통증, 또 호흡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날 때는 폐색전, 심장마비 등 매우 심각한 상황일 수도 있으니까요. 이럴 때는 곧바로 응급실에 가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우리가 코메디닷컴에 게재된 기사 내용을 한번 읽어봤습니다. 오늘 피로감에 대해서 한번 읽어봤는데요. 어, 일반 피로가 아닌 만성 피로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주변에도 많은 분들이 예, 만성적인 피로에 예, 시달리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확산을 통해서 굉장히 어렵고 힘든 그런 일상을 보내고 있는데, 특히 우리가 건강을 잘 챙김으로 인해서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우리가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항상 건강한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행복드림 윤춘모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